사랑하는 당신과 함께하는 심리와의 여행, 넛지의 하루. 리처드 탈러와의 여행. 우리는 왜 불확실성을 두려워할까? 소중한 당신에게 어느 날 이런 선택을 해야 한다면 어떤 걸 고르겠어요? A. 확실히 받을 수 있는 100만 원. B. 50% 확률로 200만 원을 받을 수도 있지만 못 받을 수도 있는 선택. 대부분의 사람들은 확실한 100만 원을 선택해요. 왜냐하면 우리는 불확실성을 두려워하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물으면 어떨까요? A. 확실히 100만 원을 잃는다. B. 50% 확률로 200만 원을 잃을 수도 있지만 한 푼도 안 잃을 수도 있다. 이번에는 많은 사람들이 불확실한 선택을 해요. 혹시라도 손실을 피할 수 있지 않을까? 확실히 잃는 것보다는 한 번 더 시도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? 똑같은 확률인데도 왜 이렇게 다르게 반응할까요? 오늘은 우리가 불확실성을 왜 두려워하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현명한 결정을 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. 첫 번째, 인간은 확실성을 좋아한다. 우리는 불확실한 것보다 확실한 것을 더 선호해요. 확실히 받을 수 있는 10만 원이 50% 확률로 받을 수 있는 20만 원보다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거죠. 이런 심리를 확실성 효과, Certainty Effect라고 해요. 미래가 불확실하면 불안하고 눈앞의 이익이 더 가치 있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중요한 결정을 할 때 감정보다 데이터에 의존하기. 불확실한 상황을 여러 시나리오로 대비하기. 작은 불확실성을 경험하면서 적응력 키우기. 두 번째, 우리는 손실을 더 크게 느낀다. 10만 원을 얻는 기쁨보다 10만 원을 잃는 슬픔이 더 크게 다가와요. 이걸 손실 회피, loss aversion이라고 해요. 사람들은 같은 가치의 이익보다 손실을 더 크게 느껴요. 그래서 우리는 불확실한 손실을 피하려고 확실한 선택을 하려는 경향이 있어요. 리처드 탈러는 말했어요. 가장 큰 리스크는 아무런 리스크도 감수하지 않는 것이다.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손실을 피하려는 감정을 인정하고 논리적으로 생각하기. 실패할 가능성이 있어도 작은 도전을 해보기. 장기적으로 보면 위험을 감수해야 더 큰 기회를 얻을 수 있음을 기억하기. 세 번째, 불확실성을 받아들이는 연습. 우리는 완벽한 정보를 가질 수 없어요. 투자할 때도, 새로운 도전을 할 때도, 심지어 내일의 날씨조차도 100% 확신할 수 없죠. 하지만 우리는 불확실성을 줄이려는 노력만으로도 더 나은 결정을 할 수 있어요. 불확실성 속에서도 우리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다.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정보를 수집하고 여러 가능성을 고려하기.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작은 도전부터 시작하기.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기. 소중한 당신에게 우리는 불확실성을 두려워하지만 불확실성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. 때로는 불확실성을 받아들이는 용기가 더 나은 선택을 만들어 주거든요. 확실한 길만 고집하기보다 때로는 열린 마음으로 가능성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요. 나는 언제나 당신을 응원할게요. 불확실한 순간에도 당신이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. 늘 빛이.